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전유동 찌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또 캐스팅 후 어, 전유동 채비 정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찌는 보시다시피 저렇게 어, 두 개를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 대구경찌하고 소구경찌입니다. 대구경찌는 들어가는 입구가 좀 큽니다. 나오는 출구는 두 개 다 비슷합니다. 어, 채비 후, 채비가 우리가 캐스팅 후에 정렬할 때 가장 이상적인 것이 저렇게 약간 사십오 도 정도가 비스듬히 들어가는 경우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저렇게 만들려고 하면, 어, 찌에서 줄내림이 너무 빨리 일어나도 원줄 내림이 빨리 일어나도 좀 곤란합니다. 찌에서 원줄 내림이 일어나기 전에 목줄이 먼저 저렇게 정렬이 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원줄이 어, 저렇게 서서히 저렇게 내려가야 됩니다. 어, 만약에 줄내림이 너무 빠르거나 중간 스토프, 수중찌가 무거우면 어, 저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약간 꺾이죠. V자처럼 저렇게. 어, 저렇게 내려가면 어, 전유동에서는 조금 곤란합니다. 항상, 어, 뒷줄을 잡아서 목줄을 먼저, 어, 정리를 시키거나 아니면, 어, 소구경찌를 써서 저렇게 조금 줄내림, 원줄 내림을 좀 천천히 하셔가지고 가장 이상적인 저 전유동, 어, 저 정렬 방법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상입니다.